물을 마시는 것이 좋다. 갈증을 자각했을 때는 이미 탈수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물만 마시는 것은 필요한 수분과 전해질을 채우기에 부족하므로 흔히 스포츠 음료를 마시는 경우가 많다. 임종혁 교수는 스포츠 음료는 수분과 당분을 함께 보충해주는 역할을 한다며 당분은 장시간 운동할 때 저혈당 예방을 위한 에너지원으로 작용할 수 있으며 나트륨과 함께 수분을 더 빨리 흡수할 수 있도록 돕는다고 말했다. 단, 당분이 팔 퍼센트 이상 함유된 스포츠 음료는 당분이 장시간 위에 남게 되므로 위경련이나 불쾌감이 생길 수도 있으며 수분이 몸에 완전히 흡수되는 데 많은 시간이 걸리므로 주의해야 한다. 운동 전후에는 콜라, 사이다 같은 탄산음료보다는 보리차나 과일 주스를 마시는 것이 좋다. 알코올이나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는 소변의 양을 증가시켜 오히려 탈수를 부추기므로 피하는 것이 좋다. 통풍 좋은 옷 신발 챙겨야. 달리기를 할 때는 적절한 의상을 준비하는 일도 필요하다. 달리기를 할 때는 모자를 쓰는 것보다 체내 열이 발산되도록 옷차림을 갖추는 게 좋다. 신발은 통풍이 잘 되도록 만들어진 편안한 운동화를 신되 양말은 목이 긴 것이 좋다. 달리기 전엔 최대한 자주 운동화를 신어 발이 편하다는 느낌이 들도록 길들여주는 게 좋다. 운동복은 광선을 반사할 수 있는 흰색과 통기성이 있는 결이 촘촘한 게 바람직하다. 옷은 자신의 몸보다 조금 커서 헐렁하게 입고 가능하면 상의를 하의 밖으로 내놓아 통풍과 열 배출이 수월하게 해야 한다. 체온 조절이 쉽지 않은 상황에서 두껍거나 통풍이 안 되는 옷을 입으면 자칫 탈수와 열 관련 질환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이는 피하는 게 좋다. 맨몸으로 달리는 것도 좋진 않다. 맨몸으로 달리기 하면 한낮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이 나타날 수도 있다. 달리는 중에는 우리 몸이 주는 경고신호를 잘 살펴야 한다. 경고신호를 인지해야 응급 상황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다. 임종혁 교수는 필요 이상으로 숨이 차거나 머리가 가볍게 느껴지거나 혼미함, 현기증, 구토가 난다면 즉시 달리는 것을 멈추고 증상이 쉬이 나아지지 않는다면 가까운 응급의료센터를 찾아야 한다고 밝혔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